예, 앞서 전해드린 대로 제9대 부산시의회 공식 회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부터 보름간 임시회를 열고 15일간의 일정에 들어갑니다. 전반기 시의회를 이끌 안성민 부산시의회 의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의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최다선 의원 4선에 또 이제 시의원 47명 중에 46명의 찬성으로 전반기 부산시의회 의장 이제 2년 동안 맡게 되시는 거죠.
네네. 네, 2년입니다.
2010년에 이제 6대 시의회 하시고 10년 만에 거의 그죠?
네. 거의 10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12년 만에 돌아오셨어요.
예.
소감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는 벅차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막중한 책임감 때문에 사실 걱정이 많이 앞서죠.
예.
거기다 이번에 그 원 구성까지 의장단부터 상임위 배분까지 워낙 순조롭게 왔기 때문에 혹시 앞으로 또 무슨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네. <laughs>
원래 잘 나가게 되면은 그렇죠, 그렇죠.
호사다마라고 하죠.
그에 대한 우려가 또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압도적인 지지를 해줬던 우리 동료 의원들, 그분들이 진짜 멋지게 그리고 시민들한테 신뢰받을 수 있는 의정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과연 제대로 이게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예, 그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네. 뭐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시의원들도 나올 때 그 시민들을 위한 약속 그것만 지킨다면 계속 좋은 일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오늘부터 이제 임시회가 열리면서 본격적으로 의정 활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네.
뭐 첫날 분위기 좀 어땠는지요?
지금 특히 초선 의원님들이 하려고 하는 의지가 엄청나게 지금 강합니다.
예.
이게 사실 저희들이 그 7월 5일 날 원포인트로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열고 거기서 이제 원 구성 문제는 그때 정리를 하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상임위 활동도 하고 시정 질의도 하고, 이렇게 급하게 지금 저희들이 움직이는 거는 딴 게 아닙니다.
예. 예.
결국은 지금 뭐니 뭐니 해도 민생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 민생 회복을 어떻게 하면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느냐. 특히 소상공인 그리고 자영업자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이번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저소득층이 무려 30%나 증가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지금 삶이 힘든 우리 부산 시민들한테 빠른 시일 내에 효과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찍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 계속 거기에 대해서 건의를 하고 대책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은 뭐 민생 말씀하셨으니까 시의회에서 필요한 조례안들을 빨리빨리 통과를 시켜줘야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이번에 한 20여 개 안건 정도가 있더라고요.
예, 예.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원구성이 큰 갈등 없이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예.
국회는 지금 아직도 좀 갈등이 있지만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 상임위 자리까지도 깔끔하게 뭐 정리가 된 것 같던데 원칙이 좀 있었습니까?
예, 전부 다 됐습니다.
네, 어떻게 된 겁니까?
그래서 그거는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한테 제 나름대로의 원칙을 정한 게 있습니다.
예.
자, 그게 뭐냐면은 배려와 존중입니다. 다선 의원들은 초선 의원들한테 배려를 하고, 그걸 통해서 초선 의원들은 다선 의원들을 존중을 하고, 그건 당도 마찬가지죠.
예. 네네.
그래서 다수당이 소수당을 배려해야만이 소수당이 다수당을 존중할 수 있다.
예. 네.
이게 진정한 협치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상임위 구성을 할 때도 민주당 의원 두 분이 채운, 예, 그분들이 원하는 데는 다 갔습니다.
딱 두 명이 야당 의원이잖아요. 그래요.
예, 심지어는 우리가 가장 꽃 중에 하나라는 도시계획위원회, 거기도 민주당 의원님한테 배치를 했고, 특히 우리 의회를 운영하는 그 운영위원회도 그분들이 다 배치가 됐고, 그리고 그 두 분이 선택하는 것도 저희들이 뭐라 한 것도 아니고, 두 분이 의논해서 어디로 가겠다면은 그에 대해서는 최우선적으로 배치를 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잡음이 없었다는 면에서 아주 훌륭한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라 앞으로 큰 갈등이 없기를 계속 바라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자, 아까 뭐 초선 의원이 35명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지난번에 2018년에 이제 8대 부산시의회 때 민주당도 초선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죠. 예.
초선 의원이 많을 경우에 이제 좀 단순히 행정부터 여러 우려점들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보완을 해 나가실 계획이십니까?
그렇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일단 기초의회 삼선 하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재선 의원 하신 분도 있고.
시의회만 초선일 뿐이다.
그렇죠.
구의회나 다른 경력들이 많다.
예. 구의회는 뭐 구의장 하신 분이 있고 부의장 하신 분이 있고.
이거. 예. 예.
그래서 오히려 그분들이 능력이 더 탁월하지 않나. 거기다가 지금 다양한 지금 그 구성원들이 아주 다양합니다.
뭐 전문가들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뭐 변호사도 계시고 세무사도 계시고, 예전에는 우리가 외부에서 그런 전공을 하신 분들의 지원을 받았는데, 일단 그 직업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의회에 직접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아주 좋죠.
예, 예, 예. 네. 예. 전문적인 역량을 펼치기에, 예.
그렇죠. 예, 사업하신 분도 있고 또 자영업에 또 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들을 적재적소에 활용만 잘한다면은 아주 이제 제대로 부산시를 견제하는 강력한 의회가 아마 될 것 같아요.
예. 뭐 아는 만큼 보일 테니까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뭐 초선이라고 해서 진짜 처음 일하는 분들은 아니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문현답이네요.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저 전담 보좌관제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사실은 이제 시의원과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 시스템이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이제 뭐 하실 계획이신지가 궁금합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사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제가 의회 생활을 하면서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이 보좌관이 빨리 정착이 돼야만이 우리 의회의 전문성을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저 같은 경우는 국회 보좌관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자유로웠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 과연 예산서를 제일 처음에 봤을 때 사실 한쪽은 거리요, 한쪽은 숫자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보좌관 제도를 도입을 해야 된다. 그런데 보좌관 제도를 도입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결국 그 월급, 그 인건비가 결국은 국민들 세금에 나오다 보니까는 부담이 있단 말이에요.
예. 재정 문제가, 인건비가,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생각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은 후원의 제도를 지방 의원들한테도 신설을 하자.
예. 네네.
그래 되면은 후원의 금을 우리 보좌진 월급에만 사용처를 딱 정해.
네.
그렇죠.
전용으로만 거기에 쓸 수 있게끔 확보한 그 루트를 만들어 놓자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거 외에는 사용을 못하도록 하겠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9대 시의회. 자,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민생이 너무너무나 시급한 것들이 많고 또 삼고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최우선 과제를 뭘로 좀 삼고 계신지요?
그래서 가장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민생입니다. 코로나가 끝날만 하려고 하니까는 글로벌 경제 위기까지 겹쳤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가장 주안점을 두고, 두 번째는 지금 뭐냐면은 지금 부산에 대기업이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현대글로벌 서비스 거의 연 매출이 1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뭐 그렇차도 없었는데.
그리고 YK 스틸 여기도 매출이 한 1조 되는 거예요.
네.
그 회사들이 지금 부산을 지금 다 떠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보시면 알겠지만 농심 호텔도 부산을 떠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지금 르노 코리아, 예전에 그 삼성 자동차죠. 그 부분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왜 기업들이, 특히 대기업들이 왜 부산을 떠나는지 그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정확하게 진단을, 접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질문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앞으로 이제 부산시의회가 지금 시국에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이냐.
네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시장도 국민의힘이고 시의회도 다 다시 이제 보수 일색이 되다 보니까 견제 역할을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시의회의 본 기능은 사실은 협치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견제지 않습니까?
그렇죠. 견제죠. 네네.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서 뼈저리 우리가 느꼈습니다.
예.
같은 당일에서 봐주고 다른 당일에서 이 회초리를 들게 되면은 이번에 민주당처럼 싹쓸이를 당하는 겁니다.
네네.
그걸 뼈저리게 우리 국민의힘 소속 의원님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학습 효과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국민의힘이 살기 위해서라도 엄청난 잣대를, 정확한 잣대를 갖다 잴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전처럼 이제 부산은 보수다 이렇게만 얘기하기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으니까.
왜냐면은 이 의석수가 45대 1 뿐이지 실질적인 이 시민들의 지지를 보면은 결국은 55대 45, 그러니까 45의 목소리를 정확히 들어야만이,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요. 예.
부산의 미래가 있고 국민의힘도 맞죠.
그렇죠. 표출된 것만 45대 1뿐이지.
예, 맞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2년 동안 좋은 일 많이 하시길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부산시의회 의장 안성민 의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